안녕하세요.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강의하고 있는 영어과 김윤희입니다. 네, 제가 받은 문제는 중3 응용 어법 문제이고요. 일단 대상 설정하고 그리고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중3 학생 90점대 이상 학생을 대상으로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지문은 버튼의 유래에 관한 글이고요. 자, 여러분들 입고 있는 옷에 다 소매자락이나 단추가 다 달려져 있을 텐데 그 단추가 물론 옷을 여미는 그런 기능도 있고 아니면 뭐 이렇게 요새는 단추로 이렇게 개성을 살리기도 하죠. 그런 얘기가 있는데 버튼이 왜 생겼을까? 좀 불필요한 것들 이런 거 왜 생겼을까라는 궁금증에 의해서 자, 버튼의 유래에 관해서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은 옷을 fasten clothes 묶거나 and they are used to make clothes more fashionable, 조금 더 이렇게 패셔너블해 보이도록 만들어져 있는, 사용이 되는데요. 근데 그 때때로 그것들이 have nothing to do with 뭐뭐하는 관계가 없습니다. 패션이랑 전혀 관계가 없을 때도 있대요. 네. 그러면서 한 번이라도 궁금해 본 적 있어? 그 자켓 소매자락에 있는 그런 것들 실제로 열어보면은 뭐 열리지도 않는데 그냥 달려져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것을 생각하게 된 사람에 대해서 나폴레옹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자, 첫 번째 문제가 나옵니다. 네. 1번 지문에서 나폴레옹 is said that 이라고 말을 하는데 아마 90점대 이상 학생들은 이런 지문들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뭔가 어색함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주어를 n이라고만 간략하게 썼을 때 다 쓸게요. 네. 여기서 나폴레옹이 말이 되어지는 것인지 아니면 그 어떤 뒤에, that 뒤에 나와 있는 상황이 말이 되어지고 그렇게 여겨지는 것인지를 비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나폴레옹을 it으로 바꿔야 되는 것은 아닌지 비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그 결국에는 이제 군인들은 뭐 이렇게 거칠해야 할 시간이 별로 없을 정도로 이렇게 그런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나폴레옹이 테일러한테 끝에서 세 번째 줄에 보면은 버튼에 그 소매자락에 있는 버튼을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그 군인들이 그 더 이상 손수건이나 아니면 뭐 이런 콧물을 닦다, 그러니까 닦는 손수건의 용도로 사용하지 않도록 그렇게 막아달라고 해서 버튼이 소매 끝자락에 생겼다는 그런 유래에 관한 짧은, 짧은 단락이었습니다.
네, B번 지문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web searching에 관한 글인데 요새는 인터넷이 그 사람들이 검색을 많이 많이 하잖아요. 저도 뭐 일어나면 인터넷으로 날씨 먼저 찾아보고는 하는데 첫 번째 그래서 we do many things, 우리 많은 것을 갖고 있는데 그 웹에서 할 수 있는 일이 such as 예를 들어서 기사를 읽거나 비디오를 보거나 아니면은 날씨를 찾아보거나 일기예보를 보거나 라는 글을 나오면서 근데 이게 질문을 두 가지를 해요. How was the web first started? 어떻게 시작이 됐고, 그리고 how has it become so popular? 어떻게 그렇게 인기가 된 상태가 되었는지를 보자라고 해요. 그러면서 어떤 컴퓨터 과학자, 컴퓨터 연구가 정도 되겠죠. 그 사람이 팀이라는 사람이 was working at research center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가 자, 2번 문제가 나옵니다. 2번에 보시면 had difficulties to deal with라고 나와 있는데 네. 우리가 뭐뭐 하는데 그가 다루는데 문제가 있다라는 숙어 개념도 있지만 이 to deal with가 잘 쓰였는지 아니면 to deal with가 다른 대체안으로 바뀌어야 되는지를 볼 텐데요. 일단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는 숙어를 알았다면 뒤에 나와 있는 have difficulty 정정 선생님 뭐가 나와야 되죠? 네, in ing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학생들이 볼 때는 to deal with는 잘 보지 않고 얘가 뭐지? 이러고 생각을 하다가 in이 생략된 경우를 놓쳐요. 그래서 정지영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in이 생략이 많이 되곤 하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동사가 dealing with로 바뀌어야 되는 건 아닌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World Wide Web WWW죠. 라는 효과적인 정보를 searching하는 그런 것을 만들었는데 이 사람이 대인배인 게 이제 저작권을 주자라고 말하는데 마지막 글에서 아니야, 모두가 공유를 해야 돼 라고 하면서 결국 거절을 했다는 그런 내용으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그다음 C번 지문으로 가볼게요. 네, 일단 <laughs> 중학교 3학년 교과서에 나와 있는 부산 김해 나와 있는 본문인 것 같은데요. 일단 이 주제를 이렇게 다른 얘기지만 에피소드가 다르지만 주제는 하나라는 거 착각에 대한 글입니다. 네, 첫 번째 줄부터 보면 오후에 케이트가 교실로 달려가다가 slip, 미끄러졌어요. Fell hard on the floor. 바닥에 심하게 넘어진 거예요. 여러분도 다들 넘어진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넘어지면은 아프다기보다 창피한 경우가 먼저 생기잖아요. 자, 그러면서 3번 문제가 나와요. 자, 케이트가 처음에 한 first thing은 she did was라고 나오고요.
이하 생략하겠습니다. 자, 이 지문을 잘 봐야 되는데 90점대 이상 학생들이라면 주어 동사를 잘 찾고 이게 어떤 건지 눈에 딱 보이면서 정리를 하겠지만 이런 경우에 아이들이 문제에 부딪히면 해석을 먼저 해보라고 해요. 그래서 그녀가 한 것을 보고 뭐지? 이렇게 아이들 보고 있는 거야? 그녀가 했다는 거야? 뭐야? 모르겠는데 여기서 the first thing이라는 애를 한국어로 해석을 해봤을 때 그녀가 처음에 한 것이라는 말을 해주고 싶으니까 주어를 잘 찾아야 되고 이 문장의 주어는 그래서 그녀가 했던 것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그녀가 했던 거는 뭐냐면 주변을 쳐다봤던 거다라고 말을 하는데 일단 제 생각에는 여기 나와 있는 looking이 본문에는 to look으로 나와 네, 보는 것이라고 해서 주어를 하는 보어 역할을 하는 to부정사로 변형을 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부가적인 설명은 나중에 문제풀이하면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신경 쓰지 마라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she believed everyone, 모두가 paying attention to her, 그녀한테 집중을 하는 것 같지만 but she didn't have to worry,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대부분 사람들은 다 자기를 신경 쓰느라 바쁘다라는 말로 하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중요한 시험 전날이고요. 네, 시험 전날에 지훈이가 TV를 보게 돼요. 그러면서 to relax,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to부정사 지문이 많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전체적인 문법을 포인트를 설명해주고 그리고 관련 어법을 쭉 설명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for a minute before he start studying. 공부하기 전에 TV를 잠깐 봤는데 everything on TV, TV에 나오는 모든 것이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평소보다. 이럴 땐 뉴스도 재밌잖아요. 그러면서 so he just couldn't turn it off. 그거를 끌 수가 없었대요. 당장 끌 수가 없어서 다음날 이제 학교 갈 때 지훈이가 혼잣말을 합니다. 내가 왜 밤새도록 깨어 있으면서 TV를 봤지? 라고 하면서 there is a reason. 자, 여기서 reason을 잘 보셔야 되고 뒤에 나오는 문장을 눈여겨 보셔야 되는데요. for which를 생략하고 TV를 주어라고 봤을 때 TV가 점점 더 흥미로워졌다. 그런 상태가 됐다. 지훈에게는 시험 바로 전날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4번의 포인트는 이라고 나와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이유야 라고 말을 하고 그 고득점자 학생들은 reason만 나와도 바로 아이들이 자동적으로 반사적으로 여기 뒤에는 당연히 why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수정을 하게 네, 관계부사 why로 바꿔야지라고 생각하고 뒤에 있는 문장을 확인하는 순서로 접근하는데요. TV가 점점 더 재미있게 되다라는 완전한 문장이 나왔으니 관계부사 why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에서는 네, 정답은 나폴레옹 대신에 it이라는 주어를 쓰는 게 맞고요. 여기에서 비교적으로 알아야 될 것은 나폴레옹을 it으로 바꾸고 교실에서는 학생들한테 이렇게 여겨진다, 말이 되어진다라는 유사어로 It is believed that that까지 있으니 한 번에 외우거라 하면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2번에서는 2번 정답은 네, in이라는 전치사가 생략이 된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아이들이 전치사 뒤에 동명사가 나오는 거를 익히 알고 있고 to 뒤를 동명사구인 dealing으로 수정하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 3번에서는 그 the first thing 다음에 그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됐음을 알 수 있는데요. 류대영 선생님, 어떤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됐을까요?
네. 목적격 관계대명사요.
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됐고 수업 시간에 70점 이하 학생들에게는 이 문장이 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됐는지 두 문장으로 분해를 해서 공통적인 걸 찾아 그리고 삭제하는 식의 계산 과정을 보여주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서는 포인트는 그것은 아니지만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3번에서는 looking을 명사적 용법에서 보어 역할을 하는 to부정사 to look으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번 문제에서는 아까 설명을 다 했지만 인기가 점점 더 있어진 이유는 그것이었다라는 말로 for which를 관계부사 why로 수정하겠고요. 그리고 관계부사가 나왔을 때 아이들에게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들 정리를 잠깐 해보자면 김중희 선생님, place가 나왔을 땐 무엇을 쓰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선행사는 예시이고요. 시간이 나왔을 때는 when을 쓰고요. 그리고 어떤 방법이 나왔을 때는 the way를 쓰는데 이럴 때 관계부사 how랑은 같이 쓸 수 없다. 얘네는 앙숙이야 라고 해서 비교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랑 출제 빈도를 보자면 이번에 저희 중3 학생들 내신 대비를 하면서 네, 난이도로 보겠고요. 이런 to부정사랑 동명사 구분하는 문제는 중2 학생들까지 여러 명 나오기 때문에 출제 빈도는 5분의 5, 난이도는 아이들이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5점에 3점 주겠고요. 그리고 3번에 나와 있는 경우는 아이들이 답을 수정을 할 수는 있지만 과정까지는 잘 이해를 못하므로 난이도는 5, 빈도수도 5 주겠습니다. 그리고 전치사랑 관계대명사 바꾸는 것은 네, 어렵게만 생각을 했는데 90점대 학생들이라면 쉽게 맞출 수 있어서 5에 4 주겠고요. 난이도는 5에 4 똑같이 동일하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번 문제에서는 80점대 이하의 학생들이 접근을 했을 때 과연 이것을 밑줄이 안 쳐져 있을 때 수정을 할 수 있을까라고 보면 난이도는 5에서 4, 빈도수는 5에서 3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